자아관 살펴보기. 이번에는 연필과 종이 한 장을 가지고 너의 자아관을 살펴볼 거야. 너의 자아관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데 도움이 되는 활동도 할 거야. 그러면 너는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기분이 어떤 것인지도 느낄 수 있어. 곁에 너를 도와줄 어른이 없니? 그렇다면 이제는 정말 그런 어른을 꼭 찾으렴. 믿을 수 있는 어른이면서 네가 하는 활동을 곁에서 봐주고 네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줄 수 있는 어른이어야 해. 왜냐하면 활동을 하다 보면 너 혼자서 감당할 수 없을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기 때문이야. 너를 가르쳐주고 격려해주는 어른이 있다면 그런 느낌이 들었을 때 금방 편안해질 수 있을 거야. 집안 어른들의 도움을 받을 수 없다면 담임 선생님이나 학교 상담 선생님께 부탁드려 보는 것도 괜찮아. 우리는 앞장에서 이미 일기를 써봤어. 이 장에서 소개하는 모든 활동도 일기장에 써보면 좋겠다. 나의 장점은 무엇일까? 네가 갖고 있는 긍정적인 특성은 무엇인지 일기장에 적어보자. 내가 가진 장점이라고 제목을 붙여도 좋아. 아무것도 없이 시작하려니 막막하다고? 그럼 아래 목록을 예로 보여줄게. 너에게 맞는 특성이 있는지 살펴보렴. 내가 가진 장점, 책임감이 있다. 모든 일을 신중하게 받아들인다. 매우 체계적이다. 자신이 노력해서 얻은 것에 대해 자랑스러워한다. 무슨 일이든 스스로 노력한다. 자립심이 강하다. 만족의 기준이 높다. 실수를 바로잡고 잘 해내려고 한다. 일이 끝났는지 반드시 확인한다. 자신을 살피고 변화하기 위해 스스로 노력한다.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받아들일 줄 안다. 비판을 진지하게 받아들인다. 필요한 일은 무엇이든 준비하려 한다. 완벽주의자들은 대개 이런 특성이 있어. 물론 이것들은 아주 긍정적인 특성이지. 여기 나온 목록 가운데 너에게 맞는 내용을 종이에 써봐. 새로운 내용을 덧붙여도 좋아. 긍정적인 특성들을 종이에 적으면 자신의 장점을 분명하게 보고 자기에 대해 충분히 생각할 수 있단다. 네가 쓴 목록을 눈에 잘 띄는 벽이나 공책에 붙이렴. 그리고 자주자주 이 목록을 봐. 이 목록이 바로 너란다. 나중에 몇 가지 더 생각이 날 수도 있겠지? 그렇다면 그 내용을 덧붙이렴. 자신의 목록을 볼 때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네가 만일 이러한 긍정적인 특성을 가진 사람을 만난다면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할까? 재미있는 사람으로 생각할까? 그 사람에 대해 알고 싶어 할까? 이렇게 장점이 많은데도 그 사람을 아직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생각할까? 너는 그 사람이 완벽해지기를 바라는 건 아닐까?
실수하면 하늘이라도 무너져? 네가 덜 완벽하다면 어떻게 될까? 일기장에 세 쪽을 펼쳐서 맨 위에 이렇게 쓰자. 내가 잘못했을 때 생길 수 있는 일. 실수를 저질렀거나 네가 한 일이 완벽하지 않아 생길 수 있는 모든 일들을 적어보자. 축구 경기에서 실수를 했다면 어떨까? 받아쓰기 시험을 망쳤다면 어떨까? 세상이 끝나버릴까? 한꺼번에 와르르 무너져버릴까? 죽을 만큼 창피할까? 좋아, 농담이야. 하지만 좀 더 진지하게 말해볼게. 누군가 불평을 할까? 누군가 너에게 화를 낼까? 네가 저지른 잘못을 누군가 지적한다면 누가 그렇게 말할까? 그 사람은 뭐라고 할까? 네가 실수를 할 때 무슨 일이 생겨날지 자신에게 솔직히 말해보자. 스스로 완벽해지려는 것은 그 상황을 피하려는 거란다. 네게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적은 뒤 다시 보면 두려움이 줄어들 거야. 하고 있는 일을 일부러 미뤄봐. 더 중요한 일을 당장 해야 하는데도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끝마쳐야 할 것만 같다면 그건 일종의 완벽주의야. 만약 그럴 때에는 이렇게 해보자. 다음에 마찬가지 상황이 생긴다면 지금 하는 일을 미루고 다음 일로 넘어가렴. 이를테면 퍼즐을 맞추거나 컴퓨터로 일을 하다 밥 먹을 시간이 되었어. 그럴 때 퍼즐을 안전한 곳에 두거나 컴퓨터로 하던 일을 저장한 다음 밥을 먹으렴. 밥을 먹고 나서 네가 하던 일을 다시 해. 그런 다음 일기장을 꺼내어 하던 일을 미루었을 때 느낀 점을 적어봐. 마음이 불편했니? 그렇게 하기 어려웠니? 다른 사람들도 자기가 시작한 일을 잘 끝내고 싶어 해. 또 방해받는 것을 싫어하지. 완벽주의자는 더 심하게 불편하다고 느낀단다. 때로는 하던 일을 끝내지 못하면 모든 일이 뒤죽박죽 엉망진창이 되는 것처럼 여기지. 뭔가 해결이 안 된 것 같고 뭔가 잊어버릴 수도 있단다. 다른 무엇보다 일을 마무리하는 게 더 좋고 그 일이 아주 중요한 일이라면 그렇게 하렴. 하지만 그리 중요한 일이 아니라면 잠깐 미루어도 큰 일은 생기지 않아. 잠깐 미룬다고 해서 하늘이 무너지지는 않는다는 뜻이야. 미루어도 되는 일을 쓴 다음에는 미루어둔 일을 다시 할 때 기분이 어떠했는지도 적어보렴. 하던 일을 접어두고 다른 일을 시작한다는 것이 처음에는 두려울 수도 있어. 하지만 이런 노력 자체가 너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야. 그렇지 않니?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나중에는 별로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 거야. 확인은 한 번만 해. 혹시 너도 해본 적 있니? 숙제를 마치고 나서 빠뜨린 것이 있는지 마음에 드는지 다시 검토하는 것 말이야. 그런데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하려고 숙제를 처음부터 다시 해? 그런 다음 또 다시 하는 건 아니니? 네가 이런 식으로 모든 일을 한다면 그건 곤란해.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해봐. 숙제를 끝내고 딱 한 번만 확인해. 그리고 숙제를 선생님께 내기 전까지 안 보이는데 치워두렴. 숙제를 손에서 놔버리는 기분이 어떤지 느껴봐. 그렇게 하는 게 어렵니? 한 번 더 확인하지 않으면 무슨 나쁜 일이 생길 것 같니?
일기장을 꺼낸 뒤 네가 한 일을 딱 한 번만 확인할 때 기분이 어떤지 적어보렴. 뭔가를 빠뜨리지 않으려고 확인하고 점검하는 건 중요한 일이야. 하지만 사소한 일까지 안절부절 못하며 자꾸 검토하는 건 별로 도움이 안 돼. 걱정거리만 더할 뿐이란다. 일이 잘 끝날 수 있을지 자꾸 고민된다면 완벽하다는 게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렴. 그리고 그렇게 자질구레한 것이 왜 큰 걱정거리가 되었는지 생각해보렴. 바로 이런 것들을 일기장에 적는 거야. 처음에는 숙제를 딱 한 번만 확인하고 내는 게 좀 무서울지도 몰라. 하지만 다음번 과제를 할 때는 이렇게 한 번만 확인할 수 있게 될 거야. 그리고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야. 소심한 나를 꺼내보자. 우리는 모두 마음속에 소심한 나를 품고 있어. 스스로 바보스럽다거나 창피스럽다고 여겨질 때마다 소심한 나가 된단다. 완벽주의자라면 자신을 소심한 나로 여기기 쉬워. 그래서 소심한 나가 나타날까봐 새로운 일을 못할 수도 있어. 이런 도전을 해보자. 바보처럼 보일까봐 평소에 절대로 하지 않는 일들을 써보고 해보렴. 새로운 비디오 게임을 하거나 누군가를 위해 노래를 부르거나 스케이트를 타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쉬는 시간에 축구하는 애들과 어울리는 거야. 아이들 앞에서 네가 쓴 글을 읽어도 좋고 수업 시간에 저요 저요 하고 손을 들고 답하는 것도 좋아. 네가 지금까지 바보처럼 보일까봐 못했던 일을 고르고 한번 해보렴. 앞에서 봤던 훈이의 이야기가 기억나니? 훈이는 여러 사람 앞에서 자기 생각을 말하는 걸 두려워해. 그러니 훈이의 도전은 여러 사람 앞에서 자기 생각을 말하는 것이 되겠지? 자, 새로운 도전을 하기 전에 먼저 일기장을 꺼내. 네가 하지 못했던 그 일을 한다면 무슨 일이 생길지 생각나는 대로 적으렴. 모든 사람이 너를 쳐다볼까? 누군가 킥킥거리며 웃을까? 다 적었으면 이제 그 일을 하렴. 스케이트 타기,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하기, 네가 고른 어떤 일이든지 해봐. 그러고 나서 네가 그 일을 할 때 어땠는지 일기장에 써봐. 네 기분은 어땠니? 힘들었니? 사람들이 다 너를 보고 비웃었니? 부끄러웠니? 아니면 재미있었니? 네가 일어나리라 생각했던 일과 실제로 일어난 일이 많이 달랐니? 그랬다면 그런 점들을 모두 적으렴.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할게. 어떤 일을 곧바로 잘 해내지 못하더라도 너는 즐거울까? 너의 대답을 적어봐. 여기에서 배운 도전이 재미있었다면 또 한번 해보렴. 다른 활동으로 여러 번 해볼 수 있겠지? 새로운 일이란 네가 생각하는 만큼 무섭지 않단다. 새로운 일을 계속하다 보면 두려움은 점점 줄어들지. 소심한 나를 꺼내놓는 것이 너에게 도움이 될 거야. 너는 두려움에 맞서고 이겨낼 테니까. 너는 또다시 계속 도전할 거야.
새로운 자아관. 이렇게 새로운 일을 도전해보는 활동들은 네가 너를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알게 해준단다. 이런 활동을 꾸준히 하고 활동하면서 네가 이룬 것을 계속 기록해봐. 그리고 틈나는 대로 자주 이 활동들에 대해 생각해보렴. 새로운 활동을 하나하나 할 때마다 지난번에 적어둔 것과 비교를 해봐. 너 자신을 바라보는 눈이 조금 달라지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겠니? 이와 같이 새로운 일을 도전하는 노력을 하다 보면 너는 이런 생각이 들 거야. 일은 정해진 대로만 해야 하는 걸까? 모든 게 완벽해야만 할까? 누가 그렇게 시켰나? 지금까지와 다르게 일하거나 새로운 일을 한다면 정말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 내가 가진 장점 목록을 기록, 기억해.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도 아주 나쁜 일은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걸 떠올려봐. 그럼 자신을 다르게 볼 수 있어. 시간이 지나면 네 스스로도 그만하면 됐어 또는 충분히 잘했어 하고 여기게 될 거야. 이런 활동을 하는 동안에 두렵거나 어렵다고 느껴지면 부모님이나 널 도와줄 수 있는 어른에게 꼭 말씀드리렴. 네가 어떤 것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무엇을 배웠는지도 말씀드리렴. 이러한 활동은 하면 할수록 점점 쉬워진다는 것을 꼭 기억해. 자신을 더 가까이 새롭게 돌아볼 수 있게 될 거야. 손을 내밀어 도움을 받아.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나는 어디에 속하나 하는 생각은 너 혼자서 만들어가는 게 아니야. 주위 사람들의 영향을 끊임없이 받지. 이렇게 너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그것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알아볼까? 너에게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과 좋은 사이가 돼. 네가 잘 지내는지 못 지내는지 다른 사람들과 생각을 나누어 보렴. 그러면 여러 가지 긍정적인 변화가 느껴질 거야. 다른 사람에게 위로받을 수 있고 자신이 소중한 존재라는 것도 느끼게 돼. 다른 사람과 어떻게 이야기를 나눠야 할지 잘 모르겠다면 이걸 생각해보자. 네가 백 점 대신 팔십 점을 받았다면 부모님은 어떻게 생각하실 것 같니? 너는 시험 성적 말고도 어떤 일을 잘 해내지 못했을 때 부모님이 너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궁금할 거야. 심하게 화를 내실까? 걱정을 많이 하실까? 그분들이 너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게 될까? 너를 모자란 아이라고 생각하실까? 이러한 궁금증에 답을 얻는 방법은 한 가지뿐이야. 부모님께 직접 물어보렴. 혼자 궁금해하고 걱정하지 않아도 돼. 부모님은 솔직히 말씀해 주실 거야. 아마 부모님은 네가 그런 것을 걱정하고 고민했다는 것을 아시면 깜짝 놀라실 거야. 하지만 네가 부모님께 그런 것을 물었기 때문에 서로 편하게 이야기할 기회가 생긴 거야. 너와 부모님은 이제껏 서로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알게 될지도 몰라. 그 점에 대해 이야기 나누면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어. 이건 모두 네가 용기를 내어 부모님께 물어보았기 때문이란다. 터놓고 말하는 것은 또 다른 좋은 점이 있어. 네가 누구에게 말하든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나누든 다 괜찮다는 거야. 말하기는 자신감을 북돋워주지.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놓는 것이라 소리내어 말하는 게 두려울 수도 있어. 그러나 어떻게든 두려움을 이겨내고 궁금해하고 걱정했던 것을 소리내어 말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자기 생각이 소중하다는 걸 느끼게 돼. 자신감이 붙을수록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은 멀어질 거야. 가끔은 떠오르기 싫은 감정이나 생각도 있겠지. 그건 괜찮아. 누구나 자기만의 생각이 있어. 부모나 다른 사람에게 이런 것에 대해 말하고 싶다면 말해도 된단다. 누구에게 말할까? 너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은 가족이나 집안 어른이겠지. 이분들은 너의 자아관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들이어서 좋은 이야기 상대야. 그러나 부모님께 말씀드리기 꺼려지면 다른 가까운 어른에게 말씀드려. 학교 선생님이나 종교 지도자 아니면 이모나 삼촌도 괜찮아. 지금까지 이 책을 읽으면서 도움을 주신 어른이 있다면 그분이 말씀드리기 좋은 상대야. 만일 너를 도와줄 수 있는 어른이 아직 이 책을 읽지 않았다면 함께 읽자고 부탁드려봐. 무엇을 이야기할까? 그분들과 무엇을 이야기할지 막막하다고? 다음에 나오는 여섯 주제들을 한번 살펴봐. 네가 가장 편안하다고 생각되는 주제를 골라 먼저 대화를 시작해. 그런 다음 또 다른 주제로 넘어가는 거야. 주제 일. 내가 잘하는 것. 앞에서 너는 너의 긍정적인 장점을 목록으로 만들었어. 그 뒤로 네 장점이 더 늘어났을지도 모르겠구나. 목록이 길든 짧든 거기에 무엇을 더 적을 수 있을지 다른 사람의 말을 한번 들어보렴. 먼저 네가 쓴 목록을 부모님이나 너를 도와주는 어른에게 보여주고 생각을 여쭈어봐. 그분들과 함께 장점 목록에 무엇을 더 적어 넣을 수 있는지 같이 찾아보는 거야. 명희의 장점 목록. 아홉 살 여자아이 명희는 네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책을 똑같이 보고 있어. 명희는 자기의 장점을 목록으로 만들어 보았어. 이것이 명희가 만든 목록이야. 나의 장점. 나는 학교 숙제를 정말 열심히 한다. 나는 축구를 꽤 잘한다. 나는 어떠한 일을 하든지 세세한 것까지 주의를 기울인다. 나는 무엇을 하든 열심히 잘하려고 노력하는 편이다. 나는 친구들과 의리를 지킨다. 명희는 아빠에게 이 목록이 어떠냐고 여쭈어 보았어. 아빠는 이렇게 말씀하셨어. 음, 공정한 평가네. 여기 적힌 모든 내용이 다 참말이구나. 명희는 기분이 좋아졌지. 정말요? 명희는 또 여쭈어 봤어. 혹시 적을 만한 게 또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거요. 아빠가 말씀하셨어. 글쎄, 한번 생각해보자. 명희, 너는 대개 시작한 건 다 마무리를 해. 엄마랑 아빠는 그게 참 고맙더라. 와, 고맙습니다. 명희는 아빠가 말씀해주신 것도 목록에 적었어. 명희는 기분이 안 좋을 때면 언제든지 이 목록을 꺼내보며 용기를 낼 거야. 명희는 아빠가 나의 장점 목록에 쓴 내용이 다 맞다고 해주셔서 기분이 좋아. 명희를 잘 아는 아빠가 공정한 평가라고 하시니 기쁜 일이지. 게다가 명희도 알지 못한 또 다른 장점을 이야기해 주셨잖아. 그것도 역시 기분 좋은 일이야.
주제 이. 완벽주의자는 어떨까? 앞에서 완벽주의자들이 행동하고 생각하고 느끼는 방식에 대해 목록을 만들어 봤지? 그 목록을 부모님이나 가까운 어른에게 보여드리고 이야기를 나누자. 다음과 같은 말로 이야기를 시작할 수 있어. 제가 만든 목록 좀 봐주세요. 제가 여기 적은 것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적은 내용이 맞다고 생각하세요? 저에 대해 이 목록에 넣을 것이 더 있나요? 엄마도 행동하고 생각하고 느낄 때 이런 점이 있지 않나요? 대개 이런 질문으로 완벽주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그리고 이야기 나누면서 부모님이 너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알게 돼. 주제 삼. 실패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 구십사 쪽에서 했던 내가 잘못했을 때 생길 수 있는 일 활동 기억나니? 네가 무슨 일을 잘 해내지 못하거나 실패를 하면 어떻게 될지 미리 예상하고 적어봤지? 그때 쓴 것을 다시 꺼내 부모님이나 다른 어른에게 보여드리고 네가 쓴 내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쭈어 보렴. 자, 아래와 같이 여쭈어 보는 거야. 제가 뭐뭇을 잘못하면 무슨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뭐뭇을 잘 못하면 저를 어떻게 보실 거예요? 제가 뭐뭇을 잘할 때 저에 대한 생각과 잘못했을 때 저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다른가요? 주제 사. 우리 부모님은 완벽주의자일까? 부모님 가운데 한 분이 완벽주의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니? 혹시 두 분 다 완벽주의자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 부모님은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쭈어 보자. 완벽주의자들이 행동하고 생각하고 느끼는 방식에 대한 목록을 본 적 있지? 그 목록을 펼쳐서 부모님에게도 표시해 보라고 해봐. 부모님이 표시한 곳과 네가 표시한 곳이 같은 데가 있니? 부모님이 아니어도 널 도와줄 수 있는 어른과 이야기할 수 있어. 부모님의 완벽주의에 대해 다른 사람들과 의견을 나누는 것도 괜찮아. 그것은 네가 어떤 일을 다르게 바라보기 좋은 방법이거든. 주제 오. 자아관 살펴보기. 너와 마찬가지로 널 도와주는 어른이나 부모님도 자아관이 있단다. 그분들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봐. 그분들은 자신의 자아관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고 있을까? 그분들은 자신의 부모가 무엇을 기대했다고 생각할까? 그분들이 너에게 기대하는 것과 비교해서 어떻게 다르니? 주제 육. 이 책에 대해 함께 이야기하기. 집안 어른이나 다른 어른이 네게 이 책을 읽어보라고 했을지도 모르겠구나. 그렇다면 그분들에게 먼저 왜 이 책을 저에게 주셨어요? 하고 물어보렴. 특히 그분이 부모님이거나 너를 도와주고 있는 어른이라면 말이야. 그분들이 책을 권한 특별한 이유가 있을 거야. 네가 다른 사람에게서 책을 받았다면 부모님이나 가까운 어른에게 책을 읽어보시라고 하고 내용에 대해 함께 이야기하렴.
대화를 시작하는 법. 사실 앞의 주제들은 너만의 중요한 이야기일 수 있어. 그런 이야기를 누군가와 해본 적이 없다면 말을 꺼내는 게 두렵거나 힘들 수도 있어. 이전에 이런 이야기를 해본 적이 있더라도 힘들 수 있지. 하지만 너에게 용기를 주자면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옳고 그른 방법이 따로 없어. 전문가가 될 필요도 없고 완벽할 필요도 없단다. 대화를 할 때 너무 오래 끌거나 망설이지 않고 바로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도 좋아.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하거나 뭔가 좀 당황스러운데 혹시 함께 이야기해도 될까요? 하고 물어, 하고 말해봐. 이렇게 대화가 시작되는 거야. 이때 주의할 것이 있어. 대화를 하면서 버릇없이 행동하면 안 돼. 그건 대화를 망치는 길이야. 여기 앉아서 내 이야기 좀 들어요 하고 강요하듯이 말하면 안 돼. 너와 함께 이야기 나누려는 사람을 존중해야 해. 너의 생각과 감정에 대해 함께 이야기하자고 정중하고 예의 바르게 부탁을 해야 하지. 누군가 이 책을 네게 주었다면 그 사람이 너에게 이 책이 어떤지 물어볼 수 있을 거야. 책을 지금까지 보니 어떤 것 같니? 하고 묻거나 책에서 뭔가 얻은 게 있니? 하고 물어보실 수도 있지. 이런 질문은 두 사람이 대화를 시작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란다. 그럴 때 네가 생각하는 바를 이야기하렴. 그리 많이 읽지 못했거나 생각나는 게 별로 없다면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하고 대답하거나 정말 조금 읽었을 뿐이지만 여기 재미있는 목록이 있어요 하면 돼. 말하기 전에 모든 점을 꼼꼼하게 생각하거나 무슨 말을 할지 미리 정해둘 필요는 없단다. 부모나 다른 어른들이 너의 완벽주의에 대해 말할지도 몰라. 네가 완벽주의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알고 있을 수도 있어. 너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지. 제가 숙제를 하다가 쓴 걸 찢고 또 쓰고 찢고 하니까 걱정되시죠? 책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함께 이야기해도 돼요? 다음은 말을 꺼내는 몇 가지 방법이란다. 이 책을 읽고 저 자신에 대해 고민 중이에요. 함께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제가 스스로 너무 심하게 몰아붙인다고 그러셨지요? 책에서 그것에 대해 읽었어요. 숙제를 해야 한다는 생각만 계속하고 있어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만일 제가 못하면요? 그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백 점을 받지 못하면 기분이 어떠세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특별히 무언가를 배우길 바라세요? 저의 장점 목록을 만들고 있어요. 도움이 필요해요. 제 목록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실래요? 여기에 덧붙일 게 있을까요?